네, 안녕하세요. 어, 인기주 종목 진단 시간이죠. 자, 여러분이 어, 올려주신 종목과 또 개인들이 관심 가지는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입니다. 첫 번째 종목은 한일시멘트네요. 자, 한일시멘트, 예, 계속해서 추세 흘러내리고 어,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하락했는데요. 자, 이쯤 되면 이제 많이 하락한 것 같습니다. 십팔만 원대에서 칠만 삼천 원까지 빠졌으니까 앞에 십만 원 단위가 하나 달아날 정도로 빠져버렸는데, 지금은 과매도 구간이라서 좀 바로 가지는 않겠지만 좀 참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다만 좀 비중을 가볍게 하시면 좋겠고요. 지금 비중에서 더 늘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바로 가지는 않고 행보가 좀 나올 수도 있는데 가격으로는 이제 저기 칠만 원 아래는 내려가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일단은 그래서 과매도 되었기 때문에 보유로 일단 보고요. 자, 다음은 이테크 건설이죠. 이테크 건설이 음, 시세가 한번 나고 조정을 받았는데 지금 반등 중인데 어, 뭐 조금 더 보셔도 되긴 될 것 같아요. 십이만 원 안 깨면 좀 더 보셔도 되는데 비중이 좀 많습니다. 비중이 좀 많으니까 올라올 때 비중을 좀 가볍게 보시죠. 일단 보유 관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엘비세미콘이라는 종목인데요. 지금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죠. 근데 비중 많습니다. 비중이 많아서 삼천오백 원 깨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기, 기다려 보도록 하죠. 그리고 에스티엑스 엔진. 자, 에스티엑스 엔진이 최근에 반등 한번 살짝 나왔는데 지금 좀 놓쳤고요. 이미 다 들어온 겁니다. 지금은 좀 참도록 하죠. 가지고 있겠습니다. 비중이 많네요. 올라오면은 비중을 가볍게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호엔텍. 호엔텍 비중 백 퍼센트 안됩니다. 이런 종목에 이 추세가 이렇게 약하고 신용 많은 종목에 백 퍼센트라니요. 좀 덜어내시기 바랍니다. 비중 가볍게 가시고, 어, 또다시 하나의 박스 하단권이기 때문에 지금 좀 참아보는데 딱 자꾸 깨고 내려가거나 그러면 당연히 줄이셔야 되겠고요. 근데 반등을 여기서 줄여보시죠. 이 종목이 그렇게 대단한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비중 백 퍼센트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, 음, 최근에 좀 올라오긴 했는데요. 근데도, 근데 뭐 좀 더 보유하는 걸로 보죠. 좀 더 보유 관점이고요. 자, 다음은 한국전력.
자, 한국전력도 과매도 되었습니다. 이제는 육만 원에서 사만 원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지금은 좀 참아야 합니다. 자, 참긴 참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도 지금 바로 반등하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이제부터는 좀 가격 조정 받고 이제는 좀 쉬어야 되겠죠. 한국전력이 많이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쉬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바로 탄력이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일단은 보유. 근데 비중이 좀 많아요. 참아야 할 구간은 맞는데 비중이 많아서 조금 어중간하겠습니다. 그럼 비중을 좀 가볍게 보시죠. 자, 그리고 서산. 서산이 이제는 고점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제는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. 따라갈 자리는 아니고 이제는 이제 서서히 비중을 좀 오히려 축소해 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. 서산. 그리고 부산산업 보죠. 네, 부산산업 오늘 상한가 나왔죠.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인데 이건 그냥 가지고 홀딩 하시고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그 천정이 나올 겁니다. 자꾸 상승하지 못하고 자꾸만 밀리는 모습이죠. 그럴 때는 한번 적당히 이익을 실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이 개인 그 인기주 진단을 쭉 한번 살펴보았는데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.